안녕하십니까. 키만큼 잡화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한식당에 방문했어요. 남미를 두 달간 여행하면서 쿠스코 이후로 두 번째 방문하는 한식당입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어, 마나우스에 한식집이 세 곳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방문한 곳은 마루라는 한식집이에요. 일단 제 숙소에서 가깝기도 했고 메뉴도 다양하면서 다른 식당에 비해 가성비도 좋아 보이고 구글맵의 리뷰도 좋아서 믿고 한번 방문해 보았습니다. 사실 해외여행을 하면서 한식을 최대한 먹지 않으려고 하는 편인데 제가 매운 음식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laughs> 매운 음식이 확 땡길 때가 있어요. 그런데 남미에서는 도통 매운맛이 조금이라도 나는 음식을 찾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굳이 굳이 핫소스나 매운맛 케첩 등을 뿌려 먹어야 그나마 매운맛이 좀 생겨나요. <laughs> 쿠스코에서는 떡볶이를 먹었었는데 오늘은 좀 다른 매운맛이 먹고 싶어서 짬뽕을 시켰습니다. 짬뽕 외에 짜장면과 잡채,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비빔밥 같은 메뉴와 해물파전 같은 전류, 삼겹살 같은 고기류, 제육볶음과 닭갈비 등 정말 없는 메뉴 없이 다 있더라고요. 먹고 싶은 메뉴가 너무 많아서 혼났습니다, 진짜. 짬뽕이 정말 기대 이상이었어요. 외국에서 이 맛을 느껴보게 될지는 정말 상상도 못했네요. <laughs> 해산물 건더기도 정말 많았고 국물 맛도 아주 칼칼하니 진하더라고요. 그래서 참지 못한 저는 이렇게 밥을 시켰습니다. 뿅! <laughs> 이 국물에 밥을 말아먹지 않는 것은 죄라고 할 수 있었죠. <laughs> 그럼 잠깐 짬뽕 사진 보여드리고 빨리 감아보도록 할게요. 짬뽕뿐만 아니라 기본으로 나오는 저 여섯 가지의 반찬도 정말 맛있었어요. 구운 고기와 튀긴 생선이 기본 반찬으로 나온다니. <laughs> 현지인분들도 많이 방문하시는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식당을 거의 오픈하자마자 방문했는데 한인분들이 많이 보였어요. 한인 골프 동호회도 운영하시는 것 같았고 출장 오신 분들도 많이 방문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오랜만에 매운 음식을 먹으니 땀이 막 줄줄 나고 콧물이 쫄쫄 나오더라고요. 그랬는데 식당 사장님과 대화를 하다가 서비스로 챙겨주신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덕분에 더위와 갈증이 싹 가셨어요. 사장님과 그 자제분께서 너무 친절하시고 서비스도 챙겨주시려고 하셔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마나우스를 떠나기 전에 꼭 한번 더 방문해야겠어요. 여러분도 혹시 마나우스에 방문하신다면 한식당 마루를 꼭 기억해주세요. 정말 친근한 한국의 정과 진짜 맛있는 한식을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동양인들의 그 특징이 고맙다는 <laughs> 표현을 할 때 항상 고개를 꾸벅 숙이게 되거든요. 그런데 현지인이신 종업원분들도 그게 몸에 좀 배셨는지 제가 고개를 꾸벅하며 오브리가도 하면 <laughs> 함께 고개를 꾸벅 해주시더라고요. 아, 또 밥 같은 간단한 단어들도 알고 계셔서 정말 익숙하고 편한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비록 한식당을 두 군데밖에 안 가봤지만 음식도 항상 제 기대 이상으로 훌륭했고 무엇보다도 사장님과의 대화와 저와 같은 여행객과의 대화가 정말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도 해외에서 한식당을 방문해 보시면 에너지를 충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여기 있는 동안에 수박을 꼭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무대책으로 지금 수박을 하나 사왔거든요. 몰라요. 잘 익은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어떻게, 아, 사오긴 했는데 이거 어떻게 먹지? 오늘 저녁은 얘네들입니다. 이거 바나나 맛이 저희가 아는 바나나 맛이랑 너무 다른데? 바나나가 왜 이렇게 달지? <laughs> 아니, 여태까지 바나나 먹어보면서 단 적은 없었지 않았나? 향이 좋고 약간 달짝지근한데 이거는 시럽 바른 것처럼 달아요. 게다가 겉에도 끈적끈적해. 막 요 진액 같은 게 묻어가지고. 그래서 잘 보면 개미도 있어요. 한두 마리. <laughs> 오씨, 작고 귀여운데.
이렇게 달다고 바나나가? 바나나가 이렇게 달다고? 침 고여요. 바나나만 먹었는데 무슨. 어, 또 충격인데? 국물이 흐르면 좀 골치 아파질 것 같은데 아, 어떻게 잘라야 되지? 이렇게 잘라서 그냥 퍼먹을까? <laughs> 냄새는 좋다. 어, 미친 거 아니야? 너무 <laughs> 맛있겠는데? 이거 보여요? 대박이지. 진짜 미쳤죠? 아니 수박이 이렇게 빨갛다고? 무슨 핀 줄 알았네. 짜라짜라짜라짜라. 짠. 바로 먹어봐야죠. 제일 맛있는 데부터. 와! 아니, 이게 아마존의 맛인가? 이렇게 맛있다고? <laughs> 와. 아니 초록색이 이렇게, 초록색 부분이 이렇게 얇을 수가 있어요? 국물이 이렇게 많고? 전 이거 오래된 과일 같아가지고 별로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이게 오천 원이야, 이 사이즈가. 제가 외국인이라 더 비싸게 받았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제가 느끼기엔 싸죠. 아니 이게 무슨 음. 저 내일은 드디어 아마존에 들어가요. 아침 아홉 시에 픽업돼서 강 타고 아마존으로 들어갈 것 같거든요. 모기가 진짜 많대요. 아까 식당에서 이 년째 남미 여행하고 계신 우리나라 분을 만났는데 뭐 아마존 투어를 벌써 몇 번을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사진을 보여주시니까 여기가 막 장난 아니게 막 다 뜯기셨다고 그러고요. 아, 저도 잘 물리는 타입인데. <laughs> 살아서 뵙도록 해요. <laughs> 그러면 저는 수박 맛있게 먹고 또 짐도 좀 챙겨놔야 되니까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푹 쉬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키만큼 잡화점이었습니다. 뿅!